오케이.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자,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우, 되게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죠. 제 대학교 이제 이것저것 입학 완료를 하고 <clears throat> 이제 이것저것 이사 준비도 하고 뭐 되게 바빴기 때문에 제가 동영상 촬영을 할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가지고 마이크를 쓸 수가 없었기 때문에, 제가 게임을 많이 했는데 마이크를 쓸 수가 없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동영상 녹화 촬영을 자주 못했는데, 자, 이번에 드디어 브릿지 프로젝트 그 두 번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자, Continue. 자, 이게 우리가 했었던 거죠. 근데 이제 보니까 제가 아까 확인해 보니까 꼭 첫 번째 이렇게 테스트를 해놓고 이게 이제 지나가야지만이 제가 나중에 했던 곳을 다시 또 갈 수가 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지난번에 이제 노트북, 제가 노트북을 쓰는데 되게 많이 끊겼잖아요. 막 동영상 같은 것도 그렇고 왜 이렇게 끊기지? 왜 이렇게 끊기지 싶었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청소를 너무 안 해가지고, 그러니까 청소는 자주 했는데 손이 안 닿는 데를 제가 청소를 못한 거예요. 모르고 그거를. 그러니까 바보지 바보. 그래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엄청나게 열심히 청소를 해서 어 잘 어떻게 음, 온도를 삼십 도나 낮춰가지고 원래 구십 도까지 육박했던 게 지금 이제 육십 도, 칠십 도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요. 자, 제가 이거 뭐지? 이 전 스테이지를 제가 한번 그 뭐지 테스트 한 듯이고 클리어를 했는데 그 스테이지로 안 넘어가지더라고요. 아, 아, 이거는 정말 제가 양해를 부탁드리고 이 전 스테이지 제가 플레이를 못하는 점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하니까 게임 사서 한번 플레이 해보세요. 나중에 스트레스 받으실 거예요. 스트레스 받는 다리가 아니라 스트레스 받는 플레이어가 될 겁니다. 자, 이제 material <clears throat> 이것저것 되게 많이 있는데 일단은 어 이렇게 철, 철로 된 그 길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네요. 일단 철로 해서 길을 만들고 테스트. 자, 그렇죠. 이렇게 되겠지만 차량 뭐가 지나가는지 볼까요? 이제 배? 배도 지나가는 것 같은데 배도 지나간다 하면은 일단 여기 열 수 있게 만들어야 될 텐데 어, 열 수 있게 하려면요, select mode를 해서 이걸 지워, 지워, 지워. 아니, 이거 말고 select. 어, 그렇지. 자, 그러면은 가운데를 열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야 될 텐데 이거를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 일단은 어, 한 이쯤? 이쯤 하고 여기도 한 두 칸 이쯤을 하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반반은 열릴 수 있게 합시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일단 피스톤이 여기 있어요. 근데 일단 피스톤을 하려면 피스톤이 뭐냐면 이제 땡기는 고무줄 같은 역할을 하는 애거든요. 고무줄 하는 역할을 음, 일단 뭐 땡길 수 있는 애가 필요하긴 할 테니까 어, 철교를 일단 만들어 볼까요? 철교. 철교면은 얘가 두 번째니까 이렇게 이렇게. 제가 이, 지난번에 열차 좀 그 타면서 지나가다가 이렇게 철교가 어떤 식으로 되는지 좀 봐봤거든요, 유심히.
어, 이렇게 해서 피스톤으로 땡기고 피스톤 땡기고 이렇게 이렇게 땡기고 여기서 오른쪽을 클릭을 하면요, 오픈 조인트라고 있어요. Use with piston 이라고 되는데 딱 누르면은 여기가 이제 반으로 갈라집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어져 있지 않는 상태가 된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얘가 이렇게 되면 앞으로 쏠릴 것 같은데 일단 봐볼까요? 백 퍼센트 쏠릴 것 같거든요. 그죠? 앞으로 이렇게 쏠리죠. 그러니까 이제 뒤에 이게 있으니까 어, 뒤에는 스틸 같은 걸로 좀 어떻게 고정을 시켜주면은 이렇게 해서 이, 이, 이 정도만 해도 잘 고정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래도 안 된다. 오, 되긴 되죠. 근데 좀 불안하네. 힘, 지탱 힘이 좀 약하긴 하네요. 이렇게 가다가는 버스에서 뚝 떨어질 수가 있는데. 어? 어? 오, 안, 안, 안 떨어져. 아, 역시 제가 계획했던 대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네. 제가 계획했던 대로 떨어지지 않고 어, 전혀 문제없는 스트레스 받는 다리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이렇게 올림으로써 배도 다 지나갈 수가 있게 됐고, 음, 문제없이 잘 지나가죠. 아주 좋아요. 제가 원하는 이상적인 다리입니다. 네. 자, 이렇게 지나가고 나면, 자, 이번에 뭐가 오냐? 버스 네 대가 온다고 하네요. 버스 네 대. 아까 버스 세 대였나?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어떻게 될지 매우 기대가 되는데 잘 될 거예요. 그죠? 자, 이제 옵니다. 헤비버스 십이 톤이라고 합니다. 십이 톤. 십이 톤, 십이 톤에 버텨야지. 버팁니다. 버팁니다. 버텼어, 버텼어. 자, 이제 자동차 지나가면 끝나. 와, 이거 엄청 초저예산 아닙니까, 이거. 초저예산. 얘가 지금, 얘가 지금 많이 불안하다. 차 지나가고, 지나가고, 또 지나가고. 아, 여유롭죠? 박수. 박수, 박수. 여유로워, 여유로워. 자, 다음 레벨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하나당 레벨이 몇 가지 있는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일단은 최대한 많이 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번에 되게 높은데요. 열차, 버스, 승용차 이렇게 지나가고, 나무를 수가, 나무를 쓸 수가 있네요. 나무. 나무 다리를 만들려는 거죠, 이거? 이거 어떻게 하면 좋으려나. 음, 일단은 나무로, 나무로 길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저도 각 그 material, 그 재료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에 대한 속성을 잘 몰라서 스틸, 스틸로 버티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봐볼까? 아, 못 버티네. 잠깐만, 계획을 다시 세워봐야겠습니다. 아, 우드가 이 스틸을 버틸 수 있을지. 일단 가운데가, 가운데가 이쯤이, 이쯤, 이쯤이, 이쯤이 가운데인 것 같죠?
어디가 가운데인지 모르겠네. 이렇게 하고 세 칸? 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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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했고, 자, 아이언. 아이언이 더 센가? 이렇게, 이렇게. 아, 모자라네. 골치 아프죠? 그 추상적인, 보통 일반적인 다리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뭐야, 이게 완전 좀 이상한, 이상한 모습인데? 괜찮, 괜찮을 겁니다. 괜찮을 거예요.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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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무 못 버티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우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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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드 뒤로, 뒤로 좀 더 당길 수 있게. 아, 못 버티네, 못 버티네, 못 버티네. 이거 뭐지? 도로를 무거운 걸로 하면 안 되겠네요. 도로를 나무로 하고, 도로를 가볍게 나무로 하고, 나머지는 스틸로 버틸 수 있게 해야겠네요. 도로를 일단 나무로. <gasps> 와, 어려워. 여기 어려워. 아이언. 나무는 못 버티네요, 이게, 이거를. 오! 됐어. 어쩌다 된 거 아닙니다. 다 제가 계획하고 만든 다리입니다. 제가 막 대충 만든 것 같지만 제가 어젯밤부터 제가 생각해왔던 다리예요. 이상적인 다리. 옛날부터 제가 생각해왔던 아주 좋은 다리죠. 아, 근데 큰일 났다. 이거 지금 열차 오면은 <laughs> 열차가 몇 톤이지? 열차 세 대나 지나간다고? 아이, 너무하네. 가봐라, 가봐라. 아, 이렇게 세, 세, 세 량이 있다는 거구나. 너무 이럴 수가. 여, 여기를 좀만 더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아이론은 많이 있으니까. 자, 이제 기차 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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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여기가 많이 부서지는데, 요, 요걸 얘를 필요하게 만들다. 내려, 대고, 지고, 이렇게, 지고, 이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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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자, 좋아. 자, 자, 폐쇄.
이제 올 곳이었습니다. 제발. 와, 이 나무 하면 안 되는 거니? 여기가 또 문제네. 여기를 어떻게 당겨야 되나? 아이씨. 여기 가운데 여기도 좀 느리게 가는데. 어? 아! 지금 여기서, 여기서 박살났죠? 얘, 얘를 아랫부분을, 그래, 아랫부분을요 우드로 좀 더 세분화시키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우드가 많은가 봐. 여기랑 여기도 많이 불안하잖아요. 여기도 여기도 없애가지고, 얘는 아까 아이언이었으니까 아이언 그대로. 그래, 이렇게 이렇게 얘도 얘를 없애서 아이언으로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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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고, 음, 이 정도면은 꽤 세지 않을까 싶은데, 얘도 여기 다 버티고 있고, 혹시 모르니까 어, 우드도 조금씩 조금씩만 더.
또 여기서부터
이번엔 지지 않겠어. 오! <laughs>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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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됐어 됐어 됐어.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어요. 좀 이상한, 여기랑 여기랑 밸런스가 안 맞네 지금 보니까. 근데 어, 성공했어요. 아, 문제 없지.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자, Rural map 구. 구로 넘어가기 전에 녹화 잠시만 좀 끊고.